소중한 일상입니다. 오늘 이쪽에 제초 작업을 하러 왔는데 지금 소나기가 내릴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초 작업을 한 데까지 해보고 소나기를 좀 피했다가 멈추면 다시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주변을 좀 말끔하게 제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아유, 덥습니다. 소중한 일상입니다. 제초 작업한 뒤의 모습입니다. 전체를 말끔하게 하고 싶었지만은 이 호박, 호박이 다칠까 봐서 호박이 있는 부위는 이제 피해 간다고 말끔하게 하지 못했습니다. 여기 또 호박, 호박 넝쿨이 있어 가지고 제초자, 예초기를 돌리지 못했습니다. 아, 또 많다. 예초기에 이물질이 많이 껴서 제가 한번 수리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겨우겨우 시동을 걸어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